라용 위타야콤 학교의 꿈이룸 팀입니다.
ทีม Dream Room จากโรงเรียนระยองวิทยาคมค่ะ
발표 제목은 지금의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기억하자입니다. 그리고 준비한 노래는 자전거 탄 풍경의 너에게 난 나에게 너입니다.
และหัวข้อที่ใช้ในการแข่งขันวันนี้นะคะ ชื่อว่าจดจำทุกช่วงเวลาในตอนนี้ให้มีความหมายกันเถอะ เพลงที่ใช้ประกอบการแสดง Me to You You to Me เพลงประกอบภาพยนตร์ The Classic ค่ะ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우리 학생들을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라영위타야콤의 꿈 룸 팀입니다. 저는 수진입니다.
저는 소미입니다. 저는 수정입니다.
저는 이든입니다.
저는 홈입니다. 저는 하연입니다.
저는 다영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둘, 셋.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혹시 이 노래를 알고 계시나요? 네, 맞습니다. 이 노래는 자전거 탄 풍경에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라는 곡입니다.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 노래를 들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노래는 2003년에 만들어졌던 클래식이라는 영화에 삽입된 곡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때는 저희가 태어나기 전이라 이 노래를 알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2020년 슬기로운 의사생활이라는 드라마에서 주인공들이 함께 이 노래를 다시 불러 지금은 한국을 좋아하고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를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한국의 많은 노래 중 왜 저희가 이 노래를 선택하게 되었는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이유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는 모두 한국어를 전공하는 고등학생입니다. 저희는 함께 한국어를 공부하며 함께 웃고 함께 울며 수많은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졸업을 하고 나면 이제 이렇게 함께하는 시간들은 다시 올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래 가사처럼 서로가 서로에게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우리의 소중했던 날을 기억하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아 이 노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한 가지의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바로 노랫말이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순수하고 따뜻한 노랫말은 우리에게 많은 감동을 줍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노랫말은 조금 더 많은 친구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노래와 관련된 자료를 찾다가 이 노래가 삽입되었던 영화 클래식의 몇몇 장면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혹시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옷을 쓰고 빗속을 달리는 장면 기억하시나요? 너무 예쁜 장면이라 저희도 그 장면은 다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저희가 조은성 배우님과 서예진 배우님 같지는 않겠지만 최선은 다해보겠습니다. 대사는 저희라면 어떤 말들을 했을까 상상하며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갑자기 비가 온다.
어? 그러네. 도서관에 가야 하는데 어쩌지?
그럼 도서관까지 우리 같이 뛸까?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자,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
응, 알았어.
하나, 둘, 셋. 어? 괜찮아?
괜찮아. 덕분에 잘 왔어. 고마워.
아, 네가 좋아하니 나도 좋다.
이런 순간은 시간이 지난 먼 훗날에도 기억나겠지?
그럴 거야. 이 소중한 우리의 시간을 언제나 기억하자.
재미있게 보셨나요? 이 곡의 줄거리는 헤어지는 사람에게 자신이 바라는 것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헤어지지만 너에게 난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싶고 그림처럼 남길 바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헤어지지만 나에게 넌 햇살이고 영원한 약속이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노래는 듣는 사람에 따라 이별, 가족 간의 우애, 연인 간의 사랑, 친구 간의 우정은 노래하는 것으로 들립니다. 그리고 저희는 저희의 이야기와 비슷하다고 느꼈습니다.
이 곡의 노래말 중 가장 감동적이고 힘을 주었던 부분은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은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라는 부분입니다. 친구들은 저에게 힘들었던 시간은 비춰준 햇살같이 고마운 존재들입니다. 수진아, 내가 아직 친구가 없을 때 먼저 나한테 먼저 걸어줘서 고마웠어. 수정아, 우리 온라인 수업할 때 아침마다 날 깨워줘서 고마웠어. 이든아, 맛있는 과자 자주 사준 거 고마워. 하얀아, 화장실 갈 때마다 같이 가줘서 고마워. 봄아, 코로나 같이 걸려줘서 고마워. 소미야, 난 자주 안아줘서 고마워. 너희가 내 친구라서 늘 고마워.
저희 팀의 이름은 꿈 이룸입니다. 고등학생인 저희들은 앞으로 이루고 싶은 꿈이 많기 때문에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저희가 어때 보이나요? 많이 친해 보이죠? 하지만 사실 저희는 코로나19 때문에 함께 학교 생활을 많이 하지는 못했습니다. 4학년 때부터 온라인 수업을 했기 때문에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처음 연습을 시작할 때는 조금 덜 친한 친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매일 수업이 끝난 후 함께 연습을 하며 이제 저희는 모두가 정말 소중한 친구, 선후배 사이가 되었습니다. 결과를 떠나 이 과정이 저희에게 아주 소중한 추억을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즐겁고 정말 행복합니다.
너에게 난, 나에게 넌 소중한 사람들은 떠올리며 함께 불러주세요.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나에게 넌 내 외롭던 지난 시간은 환하게 비춰주던 햇살이 되고 조그맣던 너의 하얀 손 위에 빛나는 보석처럼 영원의 약속이 되어 나에게 넌 초록의 슬픈 노래로 내 작은 가슴 속에 이렇게 남아 반짝이던 너의 예쁜 눈망울에 수많은 별이 되어 영원토록 빛나고 싶어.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부르던 나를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สองสาม
학생들 화이팅!
สองสาม
우리 학생 화이팅!
학생들 사랑해요.
여러분도 저희들도 지금의 모든 순간순간을 소중하게 기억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지며 지금까지 꿈 이룸팀의 너에게 난 나에게 넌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